자, 소학집주 공부해 보겠습니다. 427페이지. 밑에 하단에 보면 45번에 방공이 나오는 부분 공부하겠습니다. 큰 글씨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방공이 미상 입성부하고 부처 상경 여빈하더니 유표 후지하니 방공이 석경 어롱상하고 이 처자 운어전이연을 표지이 문왈 선생 이 고그 견묘이 불검 간록하니 후세에 하이 유자순호아 방공왈. 428페이지입니다. 세인은 개유지 이위연을 검, 독, 유지, 이안 하노니 수, 소유, 부동하나 미위, 무소유야라 한데 표, 탄식, 이, 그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공 안에 용용자가 들어가 있네요. 방, 크다는 뜻이 있어요. 성씨 방공, 방공이 사람 이름입니다. 사람을 가리키는 방공. 미상, 상은 요 밑에다가 달감자가 든 상을 썼네요. 그죠? 그래서 미상. 그 다음 입, 성부, 입성부. 자, 여기까지 해보면 방공은 미상하면 일찍이 뭐뭐 한 적이 없다. 들어가다죠. 들어가다. 성부에 그가 생략되었습니다. 성부는 윗부분은 이제 관청부자인데, 성부는 도시와 관청.
또 다른 뜻으로는 도시의 큰 길거리, 인가나 상가가 많이 늘어선 거리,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와 관청, 도시에 있는 관청, 여기에 일찍이 들어간 적이 없고, 그다음 부처, 그다음 상, 그다음에 경, 그다음에 여빈, 부처 아내처, 이건 부부, 부부죠. 부부가 서로 공경했다. 뭐처럼? 손님처럼 공경했다. 손님을 대하는 것처럼 공경했다. 방공은 일찍이 성부, 관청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냥 도시 있는 관청에 들어간 적이 없고, 부부가 서로 손님을 대하는 것처럼 공경했다. 서로 공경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유표 후지하니, 유표, 이건 원래 류입니다. 류. 그 두 번째 류, 유표. 이것도 사람 이름입니다. 유표가 후, 후, 지. 이때 후는 방문하다 뜻입니다. 방문하다. 지는 그들이죠. 그를. 유표가 그를 방문하였는데, 그 다음 보면 방공, 그 다음에 섭경, 경, 그 다음에 어롱상.
롱선. 방문하는데 방공이 석은 이때는 그만두다 또는 멈추다. 경험 바꿔는 것이죠. 바꿔는 것을 멈췄다. 뭐뭐에서. 롱은 이게 밭두둑입니다. 밭두둑. 밭두둑 위에서 방공이 밭두둑 위에서 밭가는 일을 멈추고, 이거는 밭갈다에서 명사형으로 해도 좋겠죠. 밭가는 일이라는 것을 붙이면 좋겠지. 그죠? 걷다는 것, 밭가는 것 멈추고. 그 다음에 보면은 멈추고, 이때 이는 이제 뭐뭐 하고 앞에 접속사 하고, 처자, 처와 자식, and자죠. 방공의 처와 자식이죠. 처와 자식이, 예, 처와 자식은 운, 김을 매다 운자죠. 예. 그다음 어저, 앞에서, 그죠? 앞에서. 방공의 처와 자식들은 앞에서 김을 메고 있었다. 이러면 좋겠죠. 그죠? 김을 메고 있었다. 그 다음 표 하는 건 유표를 얘기하는 거죠. 표자만 적어놨어요. 지, 문왈. 요거 지 뒤에는 뭐가 생략했어요? 기처자. 이게 생략된 거죠. 기처자. 그의 처자. 누구의 처자? 방공의 처자. 유표가 방공의 처자를 가리키며 물었고 묻고는 다음같이 말했다. 물으며 다음같이 말했다. 유표가 이제 김을 메고 있는 방공의 아내와 자식들을 가리키고 물으며 왈 다음같이 말했다. 선생, 그 다음에 고, 거. 그 다음에가 밭전자에 개견자가 붙어 있어요. 견하고 있습니다. 견. 이거는 밭에 나 있는 밭도랑. 그 다음에 요런데, 이거는 간체는 이렇게 쓰고, 묘. 이건 이랑이에요. 밭이랑. 밭도랑과 밭이랑. 이건 시골이란 뜻입니다. 시골. 시골에서, 뭐뭐에서 어가 생략되어 있죠. 요때 고는 부사로서 고생스럽게 그는 살다. 선생은 성인 남자에 대한 존칭이죠. 그죠? 그래서 선생께서는 시골에 고생스럽게 살면서, 그 다음 이 나오죠. 이때는 뭐 하면서 이러면 좋겠죠. 그래서 그다음 불긍, 불긍. 그 다음에 관록. 불긍은 뭐뭐 하려고 하지 않다. 뭐뭐 하려고 하지 않다. 요건 이제 우리가 이제 녹봉 녹자죠. 그래서 옛날에도 관록한 관에서 받는 풍거, 우리 녹봉이라 그러죠. 녹봉. 녹봉. 그래서 요거는 이제 녹봉을 하려고 해서 요때는 요거는 이제 녹봉이라는 명사에서 용언형으로 해줘가지고 용언형으로 해서 그러면 이제 녹봉을 받다. 이렇게 용언형으로 받다. 용언형. 녹봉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자, 시골에 고생스럽게, 선생은 시골에 고생스럽게 살면서 녹봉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아마 능력이 있어가지고 관리로 나갈 수 있는데도 하지 않고, 녹봉을 받으려 하지 않고, 녹봉을 받으려고 하지 않으니, 그치? 니 하고 그렇게 해석해줘야겠죠. 하지 않으니, 뒤에 보면 이 말이 나오기 때문에 뒤에 문장을 보면 후세, 하이, 그 다음에 유, 자손. 그 다음 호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해석 보면 후세, 명사인데 이게 후세에 하고 어떤 우리 격의 역할을 하죠. 그죠? 후세. 이런 명사를 특수명사라고 하죠. 후세에, 하이, 무엇. 이거는 남기다, 남겨주다. 그 다음에 자손에게 하는 거, 생략됐던 것입니다. 자손에게 무엇을 후세 이러니까 그죠? 후세 무엇을 남겨주다 해서 남겨주려고 하다. 이렇게 하면 좋겠죠. 남겨주려고 하다. 요구하다 말이죠. 남겨주려고 하십니까? 후세에 자손에게 무엇을 남겨주려고 하십니까? 요 호는 의문 종결사죠. 의문 종결사. 이거 무엇이란 의문대명사도 있죠. 의문대명사 목적으로 써 있죠. 이렇게 이제 유표가 물으니까 그다음 방공왈, 방공이 다음같이 말했다. 428페이지 가겠습니다. 세인, 세인함 세상 사람들, 복수를 좋겠죠. 세상 사람들은 개, 모두, 유, 그 다음에 지, 이, 위. 되었습니다. 요건 남기다, 남겨주다, 또는 뭐 남기려고 하다, 려고 하다는 말을 붙여가 또 해석해 좋겠죠. 앞에 후대 얘기해놨으니까 이것도 남겨주려고 하다. 지는 그들에게, 에게, 그들이 누구죠? 자손들이죠. 자손들에게. 요 어가 생략돼 있죠. 요거 을은 요건 뭐 을 하는 목적어를 사형식 문장에서 목적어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을, 이 하는 것을. 요거는 위는 원래 위태로움 또는 위태로움 일, 뭐 위태로움을 세상 사람들은 모두 자손들에게 위태로움을 남기려고 합니다. 남겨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래 나와야 되죠. 그러나 금 여기 이제 그 다음에 나는 한 아가 생략됐어요. 아, 나는 독, 그 다음에 유, 지, 예, 이안. 지금 자 이렇게 세상 사람 다 이렇게 하나, 나는 다만 오직, 밑에 독은 다만 오직, 예, 남겨주려고 합니다. 그들 지는 이렇게 자손들에게죠. 그죠? 어가 이렇게 생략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을 목적, 뭐 편안함, 명사형으로 편안함. 아, 지금 나는 자손들에게 편안함을 남겨주려고 합니다. 다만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뿐이란 말을 넣어가지고 이런 뿐 이런 말을 넣어가지고 해석하면 좋죠. 그래서 지금 나는 자손들에게 그들에게 편안함을 남겨주려고 할 뿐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계속 합니다. 지금 비록 숫자, 소유, 부동, 미위, 그 다음에 무, 소유, 그 다음에 이야 이런 거죠. 비록 소는 뒤에서 꾸며지죠. 남겨주려는 것, 남겨주는 것이 부동, 같지 않지만, 비록 뭐뭐 하지만 남겨주는 것이 같지는 않지만 미위는 뭐뭐라고 말할 수는 없다. 말할 수 또는 말할 수는 없다. 복합으로 씁니다. 미위 없다. 없다고 말할 수는 없다. 특수 형용사지요. 그러니까 남겨주는 거죠. 남겨주는 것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야는 서술형용사, 판단, 결정, 단정, 의기를 나타내죠. 자, 다시 해석해 보세요. 자, 남겨주는 것이 세상 사람들하고 내가 남겨주려고 자손 남겨주려고 이것이 서로 남겨주려고 하는 것이 부동, 비록 같지는 않지만 예. 내가 내가 남겨주는 것이 없다. 내가 남겨주려고 하는 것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미위는 뭐뭐라고 말할 수 없고는 말할 수는 없다. 뜻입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표는 유표죠. 유표. 탄식, 이 탄식하며 그 떠나갔다. 이렇게 되죠. 유표가 탄식하며 떠나갔다. 우리 출전에 이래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후한서 일민, 일민이라는 게 있어요. 일민 열전 있어요. 출철을 이런데 일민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이때 이런 숨다란 뜻이에요. 숨다. 숨은 백성, 뭐냐면 일민, 학문과 덕행이 있으면서도 세상에 나서지 아니하고 민간에 파묻혀 지내는 사람을 일민이라 합니다. 자, 밑에 집회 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방공이 나왔었죠. 방공. 방공. 방공은 사람 이름인데 방공은 자가 덕공이랍니다. 덕공. 자가 덕공이래요. 덕공. 그 다음에 양양입니다. 양, 양, 양인, 양, 양, 양양인. 양은 돕다는 뜻이죠. 지명입니다. 양양이란 그 지명이 양양 사람이다. 우리 강원도 양양 한자 이렇게 씁니다. 양양도. 그다음 유표. 우리 이제 유표가 있죠. 유표라는 사람이 나왔어요. 유표. 이제 유래 알게 되는데 두원법칙에 유래했습니다. 유표. 한나라 종실. 한나라의 종실이다. 종실이라는 것은 왕의 친척, 왕의 친족, 그리고 왕족을 얘기합니다. 왕족. 그리고 그다음 위, 그다음 형주, 자사.
형주는 지명이고요. 자사는 관직 이름이에요. 형주의 자사가 뭐뭇이 되다, 가사가 되었다. 자사는 이 주를 다스리는 최고의 지위, 장관, 주의 장관, 자사. 한나라 때 주를 다스리는 장관, 그걸 자사랍니다. 자사. 직사라 읽으면 안 됩니다. 자사입니다. 그 다음에 또 위에 나왔을 때 유 남겨주다. 지, 이 지는 그들이죠. 자손들에게 이 뭐뭇을, 그 다음 위, 이런 말이 있었죠. 그죠? 남겨주다 자손들에게 위태로움을, 그죠? 위태로움을 남겨준다. 이 말은 뭐냐면은 위, 예, 뒤에 쭉 나온 것을 말한다. 뒤에 이렇게 뭐냐, 부기, 예, 다 위기. 부기는 다가 특수 형용사니까 여기 위기가 예, 주어가 되겠네요. 그렇죠? 요 기자가 뭐 하는 때란 뜻도 있고 시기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계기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이게 기 자체가 위태롭다는 뜻이었어요. 위태롭다, 위험하다. 위기하면 위태로움이에요. 우리가 위기를 겪는다 그러고 위기 한자 이거예요. 위기. 어려운 고비. 그렇죠? 어려운 고비가 많다. 부기에는 어려운 그런 고비가 위태로운 고비가 많고 많다. 야, 이렇게. 야는 이제 판단, 결정, 단정, 어기를 주기 위해서 붙인 종결사죠. 그렇죠? 자, 부기는 어떻게 위태로운 고비, 위태로운 고비가 많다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남들은 이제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어떻게 하셨어요? 방공은 자손들에게 뭐를 줬는데 이 안에 편안함을, 그렇죠? 편안함을 남겨준다, 자손들에게. 지는 자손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들. 이거는 뭐랄까 위 말한다. 뒤에 것을 말한다. 뒤에 것이 뭐냐면은 자, 식, 기력, 이, 그 다음에 무, 후한.
그 다음에 야 이러면서요. 자, 이거 한번 해석하기 전에 이거 식자라는 거, 식자, 먹다는 그래서 이때 식은 무엇을 바탕으로 살아가다 이런 뜻이에요. 그 힘을 바탕으로 살아가다. 스스로 그 힘을 바탕으로 살아갔다. 이것이 뭐예요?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면, 이때 이는 뭐 하면 하는 뜻을 나타내는 가정의 뜻은 접속사예요. 하면 무 없다. 후환, 뒷걱정. 예. 후환이 되게 주어겠죠. 주어겠죠. 후환이 뭐뭐하면 뭐뭐할 것이다. 그죠? 스스로 그 힘을 바탕으로, 스스로 그 힘을 바탕으로 살아가면, 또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면, 그 힘 또는 이건 자신의 힘, 살아가면 후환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한다. 야는 물론 위와 마찬가지로 서술형 문장에 쓰여가지고 판단, 결정, 단정 의기를 주기 위해서 사용한 종결사죠. 그 다음에 이제 정주 보겠습니다. 후 하는 게 나왔어요. 후. 우리 이제 날씨가 기후할 때 후자인데, 요거는 그거 보면은 유, 이거는 뭐뭐와 같다, 뒤에 거와 같다라는 불완전 자동사죠. 예. 뭐와 같다 하면은 예, 방이랑 같다. 방과 같다. 야. 방 방문하다죠. 그래서 후가 어떤 방문하다 뜻이에요. 방문하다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롱하고 나왔어요. 롱. 롱하고. 롱은 뭐냐면은 전간, 고지, 고처. 이거는 의한 게 생각됐어요. 밭 사이의 높은 곳이다. 높은, 어떤 천은 곳, 곳, 이다 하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저기는 종교사 야를 많이 쓴다 그랬죠. 롱이라는 건 밭 사이에 높은 곳을 말, 이걸 우리가 뭐 밭두둑이라고 그래요. 밭두둑. 밭두둑.
그 다음에 또 어디 보면은 이제 이게 밭전에다가 개견자가 붙어 있어요. 견하고 이렇게 밭 도랑에, 밭에 있는 도랑. 견은 전간, 이것도 밭 사이의 수도, 이거는 길도자죠. 수도, 물에 흐르는 물길, 길도자죠. 약, 뭐뭐이다라는 뜻이 붙는 보통조사. 견이란 것은 밭 사이의 물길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우리 45번 방공이 하는 부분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